안녕하세요. socceratio입니다. 지난 분석에 이어 바로 프리미어리그 6경기를 분석하겠습니다. 제가 분석할 첫 번째 경기는 승무패 2번 경기인 사우스햄튼과 맨시티의 경기입니다. 양 팀은 최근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과 그럼에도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맨시티는 경기력에 비해 결과가 나오지 않던 이전보다 좋은 성과를 얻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면 맨시티 쪽에만 부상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후보 자원들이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다음으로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2승 4패로 맨시티가 더 앞서는 모습입니다. 무승부가 없는 것이 눈에 띄네요. 이제 전술적 상성을 보시면 양팀 모두 점유율을 많이 가져오는 축구를 구사하며 사우스햄튼이 좀 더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체력적으로 더 불리한 맨시티가 고전하는 경기가 예상되지만 사우스햄튼이 빅매치에서 승리한 적이 없고 맨시티의 수비력이 좋다는 점 때문에 홈팀의 승리까지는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양팀의 무승부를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4번 경기인 에버튼과 아스날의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한동안 부진한 경기력을 보였지만 최근 반등에 성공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에버튼이 승점을 잘 쌓고 있는 데에 비해 아스날은 퇴장과 골대 불운 때문에 계속해서 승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에버튼은 양쪽 주전 풀백과 하메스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에 알란까지 부상을 입었습니다. 한편 아스날은 퇴장으로 인한 징계 선수가 2명이나 되며 모두 핵심 자원들이기 때문에 큰 타격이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확인하시면 지난 6년간의 맞대결에서 2승 2무 2패를 기록하며 양팀이 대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상 선수가 많음에도 강팀들을 연달아 잡아낸 에버튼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경기로 전술적인 상성 또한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보이는 아스날보다 효율적인 역습을 펼칠 에버튼의 기록이 더 좋은 모습이네요. 다만 에버튼의 부상자가 점점 늘어가고 있으며 대체 불가능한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과 최근 경기 결과들이 아스날에게 너무나 가혹했다는 것을 보시면 홈팀의 승리 가능성이 높지 않아 보이네요. 무승부와 원정팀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8번 경기인 브라이튼과 셰필드의 경기입니다. 먼저 브라이튼은 최근 경기력에 조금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경기를 펼친 날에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 우측 그래프에 확연히 드러나고 있네요.
한편 리그 최하위 셰필드는 경기력이 개선되는 듯 싶었지만 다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일하게 리그에서 승리가 없으며 반등의 여지가 보이지 않고 있네요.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셰필드 쪽에만 주요 선수들의 결장 소식이 있습니다. 센터백 오코넬이 빠져있는 상황에 핵심 미드필더인 베르게마저 부상을 당하고 말았네요. 상대 전적을 보시면 바로 지난 시즌 셰필드의 승리 기록이 있지만 지난 시즌과의 모습이 너무나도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를 재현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네요. 전술 상성을 보시면 경기를 주도할 브라이튼과 역공을 펼칠 셰필드 모두 기록이 처참한 모습입니다. 그래도 경기력만큼은 앞서 있는 브라이튼이 이번 경기에서는 승리라는 결과까지 함께 따낼 것으로 예상되어 홈팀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10번 경기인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토트넘은 최근 경기력이 점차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의 개인 능력 덕분에 경기력에 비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었던 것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는 상황이네요. 한편 레스터는 유로파 병행으로 인한 부진에서 벗어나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에버튼전에서는 경기를 주도하면서도 좋지 못한 결정력으로 패배하고 말았네요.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토트넘은 모우라와 베르바인이 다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지금 라멜라가 빠져있다는 것이 조금 아쉽겠습니다. 한편 레스터는 여전히 수비진의 부상 선수들이 많은 상황이네요. 상대 전적을 살펴보시면 홈팀 기준 4승 1무 1패로 토트넘이 매우 앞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의 관건은 역공과 지공 모두 능한 레스터가 어떤 전술로 경기에 나설 것인가로 생각이 되며, 아무래도 최근 토트넘은 상대를 가리지 않고 주도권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레스터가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하며 전술적 상성을 보시겠습니다. 토트넘은 역공시 승률이 70%에 가까운 모습으로 여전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레스터는 지공시 승률이 높지만 패배하는 경우도 많은 모습이네요. 아무래도 홈 이점을 지녔으며 전술적으로 우세해 보이는 토트넘의 패배는 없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무승부와 홈팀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12번 경기인 맨유와 리즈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맨유는 최근 계속해서 경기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좋은 결과를 얻어내고 있는 상황이네요.
한편 부진을 겪고 있던 리즈는 최근 반등에 성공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겠습니다. 맨유는 카바니의 경미한 부상이 아쉬운 상황이며 리즈는 센터백 쪽에 부상자가 많은 것이 큰 타격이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2승 2무로 맨유가 앞서는 모습이지만 굉장히 오래된 기록이기에 큰 의미가 있지는 않아 보입니다. 양팀 모두 강팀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는 팀들이기에 이번 경기 결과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전술적 상성을 보시면 양팀 모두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며 맨유는 60%에 가까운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리즈는 이에 비해 조금 떨어지는 40% 정도의 승률을 기록 중이네요. 하지만 맨유가 홈에서의 기록을 보면 승률이 25%까지 떨어질 정도로 부진한 모습이기 때문에 확실히 앞선다고 보기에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리즈가 센터백 부상으로 인한 공백을 잘 메워준다면 적어도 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무승부와 원정팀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할 경기는 14번 경기인 웨스트브롬과 아스톤빌라의 경기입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홈팀 웨스트브롬은 조금씩 경기력이 좋아지다가 지난 맨시티전을 기점으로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원정팀 아스톤빌라는 두 경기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경기력 자체는 아스톤빌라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웨스트브롬이 경기력에 비해 좋은 결과를 얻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결장 정보를 보시면 웨스트브롬은 주전급 선수들이 꽤나 이탈해 있는 상황입니다. 미드필더와 수비 모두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한편 아스톤빌라는 징계로 빠져있었던 주전 선수들이 복귀하며 아직은 출전이 불확실한 바클리의 부상 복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바클리가 빠진 이후 경기력이 너무나도 떨어진 모습이네요. 상대 전적에서는 웨스트브롬이 홈에서 1승 3무로 앞서는 모습이지만 2부 리그에서의 기록이 많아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전술적인 상성을 보시면 역습 위주로 경기에 나설 웨스트브롬은 역공시 승률이 0%이며 패배 확률이 굉장히 높은 모습입니다. 한편 아스톤빌라는 지공시 승과 패의 확률이 50%로 같지만 오히려 원정 기록이 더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리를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탈했던 선수들이 대거 복귀할 가능성이 높은 아스톤빌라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승무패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리그 예측과 추천 경기 정보는 SocceRatio 웹사이트 혹은 유튜브 멤버십을 통해 참고해주세요.